네,
이야, 이번 주 역시 우리의 기대를 저버리지 않는 SG 워너비였습니다. 노래 정말 잘한단 말이에요.
네, 정말 잘하죠. 네, 근데 동환 씨도 노래 잘하시잖아요.
네, 당연하죠. <laughs>
<laughs> 네, 자, 이번 주차는 기다리고 기다리던 스페셜 무대가 준비되어 있는데요. 바로 싱글 앨범으로 깜짝 활동을 시작한 M의 이민우 씨를 지금부터 드디어 만나볼 수 있습니다.
네, 그렇습니다. 아, 근데 제가 왜 막 떨리죠?
네. 떨리세요?
네,
동환 씨, 그건 왜냐하면요. 동환 씨와 민우 씨는 바로 친하니까요.
그렇습니다. <laughs> 자, M에 이어지는 무대는요, 클래시컬한 R&B로 주목받고 있는 정철 씨가 준비하고 있고요.
<laughs> 네.
그 전에 만나볼 멋진 분들이 있죠.
네, 바로 겁없는 인기 행진의 주인공 버즈의 무대 지금부터 시작됩니다. Music start!
스타트.
미안합니다. 고장 나란 사랑을 당신을 미친 듯 사랑합니다. 기다립니다. 잘난 것 하나 없는데 염치 없이 당신을 원합니다. 세상에 더 헤매여봐도 눈을 더 크게 뜨고 찾아도 당신은 단 하나란 걸 알아서 내가 꼭 갖고 싶지만 날 사랑해줘요. 날 울리지 마요. 숨 쉬는 것보다 더 잦은 이 말 하나도 자신 있게 못하는 늘 숨어만 있는 나는 겁쟁이랍니다. 내 눈에 당신이 박혀서 다른 무엇도 볼 수 없어서 가슴에 옮겨와 달라는 말도 이제 해보고 싶지만 날 사랑해줘요. 날 울리지 마요. 숨 쉬는 것보다 더 잦은 이 말 하나도 자신 있게 못하는 늘 숨어만 있는 나는 겁쟁이랍니다.
조금씩 커져가는 사랑을 한 번씩 나도 몰래 새어나와서 길을 잃은 아이처럼 울고 붙이다 젖은 내 맘을 모르겠죠. 눈을 감지 마요. 나를 바라봐요. 당신의 귓가에 다가가 말하려 해도 당신 앞에 설 때면 뒷걸음만 치다 그저 난 겁쟁이랍니다.
네, 강타 씨의 멋진 무대였습니다. 이제 뮤티즌송만 남겨두고 있는데요. Take 7의 주인공들 무대 위로 모셔보겠습니다.
네, 이 주일에 가장 화제가 되었던 곡이죠. 인기가요 뮤티즌송. 그 최종 결과 화면을 통해 만나보겠습니다.
주세요.
보여주세요.
2005년 4월 셋째 주 생방송 인기가요 영의 뮤티즌송은 버즈가 차지했습니다.
네, 축하드립니다.
와, 축하드립니다.
네, 앞으로 나와주시고요.
BUZZ 앞으로 나와주세요.
네, 꽃다발 받으시고요.
자, 트로피 받으세요.
네, 축하드립니다.
소감 한 말씀 해주세요. 오늘 한 번만.
<laughs> 서로 양보하시고 계세요.
예, 감사합니다. 감사드리고요. 저희 스태프 여러분들 너무나 감사드리고요. 팬 여러분들 너무 감사합니다. 감사드리고요.
아, 네.
열심히 하겠습니다.
네, 축하드립니다.
축하드리고요. 앵콜송 준비해주세요.
네.
네.
자, 예슬 씨 지금 여의도에 벚꽃이 한창이라고 하는데 오늘 저와 함께 벚꽃놀이 어떠세요?
그렇죠. 정말요?
네.
그럼 우리 빨리 가요. 네.
<laughs> 저희는 다음 주에 인사드리겠습니다.
<laughs>
여러분, 안녕.
안녕.
미안합니다. 고장나간 사람을 당신을 미친 듯 사랑합니다. 기다립니다. 잘난 것 하나 없는데 염치 없이 당신을 원합니다. 세상 더 헤매여봐도 눈을 더 크게 뜨고 찾아도 당신은 단 하나란 걸 알아서 내가 꼭 갖고 싶지만.
천지교육 해법수학에서 교육문화 상품권을 드립니다.